유닛 크기가 엄청 비슷한데, 일단 지금은 이게 고음과 저음으로 되어 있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위에 단독으로 풀 레인지니까 달고, 요거는 뭐 그냥 비워두는 걸로. 요걸 뜯어요. 팔 옴 오십 와트, 최대 입력 백 와트까지. 근데 소리가 생각보다 음도 팔 옴. 요거를 빼내가지고 달아서 밀폐로 쓰느냐. 부분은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지만 풀 레인지는 위쪽에 가는 게 맞으니까 요걸 띄어야 돼. 하다가 이걸 뜯었어요. 이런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걸 또 뜯어내야 되나? 아, 쉽지가 않네. 야, 이거 씨, 붙어있는 플라스틱인데 그건 줄 알고 열었다가 깨졌다. 이걸 붙여야 돼 또. 아, 참. 일단 본드로 붙였고, 이걸 쓸지 안 쓸지는 이걸 떼내야 되는데 일단은 열풍기로 열풍기를 떼내야 될 것 같아요.
자, 열을 가해서 여기는 이렇게 됐는데 여기는 인두기로 요거를 또 떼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돼 있네. 뜯기가 하여튼 여기 그걸 많이 해가지고. 자, 여기를 또 인두로 찢어가지고 떼내. 요건 떼냈는데 쉬운 게 없구만. 뜯어냈습니다. 이게 이야, 이런 식으로 해요. 요걸 또 요 전선을 또 납땜을 시켜줘야 돼. 자, 여긴 납땜을 해가 잘 됐는데 여기도 이제 납땜을 해줘야 돼. 아래 위로 이렇게 납땜을 해주면 딱 고정이 돼버립니다. 자, 이제 요걸 그대로 쓰면 되고, 일단은 이거를 요 휴지통 같은 걸 여기 넣어서 일단 요렇게 본드로 붙이는 그런, 아, 이게 하기가 어렵네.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여기를 일단 그걸 해주고 요걸 해야 되겠다. 아, 요건 기가 막히게 딱 크기가 딱 맞는데 뒤에는 이렇게 이거를 넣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없어 보이긴 한다. 구멍이 약간 큰 특이가 그냥 구멍을 이렇게 이걸 대체, 아, 요걸 구멍으로 뚫어버릴까? 요걸 잘라서 구멍을 내도 되고, 아니면 아까 요걸 붙이고 이렇게 놔도 될 것 같습니다. 막아버리면 그거. 근데 약간 밑에 뚫려야 소리가 좀 괜찮으니까 이런 식으로. 자, 일단 방진 고무가 없기 때문에 일단 설치할 때 약간 진동을, 이게 항상 고무 패드 같은 그런 게 있어 가지고 원래 이렇게 딱 해주면 고정을 시켜주면 괜찮은데 지금 그게 없기 때문에 일단 종이 테이프를 발라서 끝을 잘라내고 구멍 있는데 파내면 딱 됩니다. 야, 본드로 바르니까 바로 붙어보네. 자, 그걸 잘하고 빨리빨리 붙여요. 바로 여기 도포하고 손으로 팍 집어서 바로 붙여버리기 때문에 뭐 바로 붙기 때문에 약간의 원래 이런데 칸막이를 좀 쳐가지고 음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서 오게 해야 돼. 이걸 다 막는 것보다는 약간 구멍을 뚫어 놓는 게 낫고, 일단 자 이제 유닛만 집어야 하면 되네. 지금 이것도 좀 작기 때문에 여기도 약간 뜯어가지고 납땜을 한번 해줘야 될 거야. 여기도 여기 납땜을 좀 해가지고 딱 그걸 해줘야 될 거야. 납땜을 해서 일단 붙였고, 여기도 붙였고, 플러스는 그냥 꼽으면 되니까. 자, 일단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. 종이 테이프가 발려가지고 약간의 진동은 이런 식으로 종이 테이프가 발려요. 이것도 모양이 좀 별로긴 하지만 에나멜을 칠해, 칠하면 괜찮은가? 일단 이런 식으로 꼽으면 그. 자, 이제 설치가 다 됐는데 구멍을 트인 상태로 할 것인가, 이걸 막고 그냥 할 것인가. 그래가지고 한번 들어봐요. 일단 소리는 잘 나고, 일단 지금 봐서는 여기에 뭘 색깔을 칠하고 그런 건 안 하는 게 낫겠다. 이게 종인데 페이퍼 콘의 뒤쪽에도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, 그리고 여기를 한번 막고 한번 소리를 들어봐야 돼.
In a sentimental.
지금 봤을 때는 이거 그냥 달아놓는 게 더 나을 게, 외관상도 낫고 소리도 뭐 괜찮은 것 같네. 일단 밑에는 뭐 약간 발을 달던가 약간 뭐 고무 그런 걸 달아가지고 스티커를 붙여도 되고, 그리고 요거는 뭐 모양이 좀 별로지만 이걸 콘지를 갈면 또 기존의 어떤 음색이 틀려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음 색깔을 까만색으로 칠해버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, 그냥 있는 그대로 빈티지하게 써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 통하고 유닛하고 정확하게 맞아가지고 그게 좀 기분이 좋네. 원래 P, 피팔오공인가? 피팔백인가? 뭐 그거, 그게 요거하고 맨 똑같은 겁니다. 같은 회사 거니까.